처형장에 끌려온 인질들이 배에서 내리자
Hostages are out of the boats. Safety's off.
대기 중이던 램페이지가 숨을 고르기 시작했고 팀 내에서 최고의 위장 실력을 갖춘 팔콘과
Behold a pale horse. It's a bad fucking omen.
백마를 보던 수어사이드도 준비를 시작합니다.
Go to guns. They're cleared hot.
본부로부터 승인이 떨어지고
Zeus, this is command. You are cleared hot.
칼을 든 처형자가 앞으로 나설 때
Initiate contact at your discretion.
갑자기 한 아이가 칼을 건네받죠.
Juvenile in target group.
Kid's gonna be the first one.
Rampage, mug the motherfucker.
램페이지는 아이를 쏘길 주저했고 아이는 칼을 들고 있다가 그대로 떨구자
Rampage, take the fucking shot! Do you read, Rampage?
그대로 멈춘 손가락.
Take the shot!
참다 못한 제우스는
Suicide, it's all yours.
아이는 칼을 줍기에 허리를 숙였고 총성이 반사적으로 한 인질의 목을 긋고는 흩어지기 시작하는데
One hostage down, sir.
Where's Pegasus?
2 minutes out.
그 2분 동안 적들을 정신없게 해야 했죠.
Send it.
페가수스가 도착했고 놈들을 강변으로 몰고 가는데 헬기에 신경을 쓰느라 일자로 서게 된 순간 두 놈을 동시에 꿰뚫어버립니다. 차를 타고 도망가는 수뇌부, 수어사이드가 견제를 당해 수그린 사이
Range me. 1,000 meters.
램페이지의 조준경이 차량을 포착. 아쉽게 빗나갔지만 페가수스가 뒤이어 따라붙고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드론이
Target engaged.
Drop the hammer.
Copy that.
미사일을 발사하죠. 상황은 종료됩니다. 죽은 인질은
Pediatrician from Colorado Springs. Provided care to villagers that hadn't seen a doctor in a decade.
어른들의 강요로 칼을 들었던 한 아이를 쏠 수가 없어서 수백 명의 아이를 구하던 훌륭한 의사를 잃었기에
I'll get him next time.
We're not in the business of next time. You get one bite at that apple. You got it?
램페이지라고 불리우는 브랜드는 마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며칠 후 조지아에서의 새로운 임무.
Three teams.
미심쩍어하는 조지아군의 장교와 자신의 스나이퍼 팀을 굳게 믿는 제우스.
Smart enough to tell which rock your
Guys took a piss against.
드론으로 제우스의 팀을 지원할 로빈까지 현지 군병력, 요격을 위한 스나이퍼 팀, 그리고 제공권 장악의 로빈. 이 거창한 3자 연합의 목표는 VIP 호위인데 그 사람은
Killian Grun, an Austrian oil tycoon.
조지아에 넘쳐나는 천연가스를 유럽 전역으로 공급할 인프라를 제공하는 인물. 그리고 그 VIP를 노리는 지역 반군의 리더 가자코프. 조지아의 국력을 약화시키려고 혈안이 된 아프간 출신 테러리스트였죠.
Rampage, blue sector. All clear here, no signs of movement.
심기일전한 램페이지와 주변 환경에 완벽히 녹아든 팔콘.
Falcon, white sector.
그리고 공격적인 포지션의 수어사이드.
Suicide Green Sector.
그 앞으로 VIP인 킬리안의 차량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14.5mm 대전차 탄환을 장전한 3인조가 킬리안을 쪼고 있었죠. 앞좌석에 사람이 즉사하며 그대로 뒤집어졌고 다급해진 경호 인력들과 3인조의 총격전이 시작됩니다. 다른 쪽 능선에선 우두머리 카자코프가 팔콘을 저격했고
What's going on down there? Falcon, give me something!
جاهز 20 متر لليمين.
노트북을 통해 알아낸 좌표로 조준하고 수어사이드 옵저버까지 쓰러뜨리죠.
Man down, I got a man down.
카자코프 대신 3인조가 있는 곳을 발견한 본부.
Arming missiles.
Make it rain.
드론으로 미사일을 발사했고 경호 인력과 사투를 벌이던 그 3인조는 그대로 사라졌는데요. 킬리안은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팔콘과 수어사이드 옵저버 그 둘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팀의 진짜 원흉인 가자코프는 결국 놓친 데다
Rojas could build a hide better than anyone in the business. It was an impossible shot.
팔콘과 수어사이드 쪽을 그 짧은 시간에 two shot two kill했다는 건 팀의 은신 좌표를 미리 알았다는 것.
You or someone on your team is feeding our coordinates to Gazikov.
Stand down.
팀장 제우스가 급하게 말리고
Unit discipline leaves something to be desired, Major.
브랜든의 말도 일리가 있었지만 명확한 증거도 없이 감정적인 대응을 해봐야 3자 연합이 맡고 있는 임무 달성만 어려워지니
Stand down!
형식적으로라도 브랜든을 징계해야 했죠.
You're Marines. Act like it.
산맥 중턱에 자리한 킬리안 용병들의 거점. 용병대장 조토브는 징계로 쫓겨난 브랜든을 소개하죠.
This guy attacked a Georgian colonel.
소문이 파다해서 당장은 조지아군과 합동작전은 힘들었고 외딴 이곳에서 홀로 이들을 지원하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라는 제우스의 배려였죠.
I think he or someone below him is a traitor, secretly dealing intel to the insurgents.
I would suggest gathering more evidence before leveling such accusations.
가장 확실한 건 본인 입에서 직접 듣는 거라자.
So I just ask Gazakov?
Something of value offered in trade for the truth.
조토브의 조언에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되는 브랜든. 제우스와의 전화, 그 드론 폭격 맞은 3인조의 신원이 나왔다고 하는데
Sources say it was Gazkov's brother-in-law.
You sure?
훼손이 심했지만 17.5mm 탄으로 저격했던 그 스나이퍼의 옵저버였죠. 이때 브랜든은 그 처남의 시체를 찾고 있을 가자코프에게 시체를 넘기고 대신 끄나풀의 정체를 캐묻는 것에 대해 생각했지만 문제는 그 반군 우두머리에게 어떻게 다가갈 것인가였습니다.
С удовольствием буду смотреть, что мой брат с тобой будет делать, как убивать.
어제 생포에 데리고 온 반란군 포로는 호기를 부렸고
Я ж тебя сначала шлепну, пидор. Ты не горюй.
그런데 마냥 허세가 아니었는지 정말 이놈을 구출하러 반란군이 나타났고 거점의 용병들은 결전을 준비하죠. 브랜든은 눈 덮인 능선에 자리합니다. 막루의 용병을 반란군이 저격했고 브랜든은 빠르게 격발음의 위치를 찾아 놈을 제거하죠.
Kill one man, terrorize 1,000.
용병대장도 곧이어 저격을 하지만 쌍안경으로 봤던 인원을 훨씬 상회하는 반란군들이 튀어나왔고 돌격 수초간의 싸움도 치열해지는데 끝도 없이 몰려오는 놈들의 공세에 내려오는 반란군에 대한 공격에 주춤해지자 여유롭게 RPG를 준비한 녀석이 등장했고 거점을 날려버립니다. 한편 저격 횟수가 늘어나면서 드러난 브랜든의 위치로 RPG가 조준되고 폭발의 여파로 한참을 구르다 다시 자리를 잡아보지만 몇 안 남은 놈들은 결국 포로를 찾아냈고 두 형제의 감격적인 상봉이 이루어지며 생포된 용병대장이 끌려나왔죠. 그의 목에 도끼가 꽂히려는데 브랜든의 탄환은 놈의 머리를 꿰뚫고 Headshot으로 상황을 마무리합니다. 다른 기지로 복귀하는 브랜든에게 용병대장 조토브는 정보를 건넸고
Your contact is at our forward op base. He will take you to meet Gazakov himself.
Zotov sent me. He said you could...
포스 넘치는 그의 외모에 당황했다가
I trade for it. Quid pro quo. His sister's husband was a spotter. But what wouldn't Gazakov give up in exchange for his brother-in-law's remains?
그런데 문제는
What's this?
가자코프에게 건넬 시신이
Peace offering you requested?
너무 조금 남았다는 것이었죠.
That's all that's left of him?
After a direct hit by Hellfire missile, yes.
이제 남은 건 가자코프가 이 교환을 모욕이라고 생각하지 않길 바랄 뿐이었습니다. 정보원의 안내로 한참을 도보로 이동한 후 가자코프 은신처의 초입부에 이르렀는데
Hear that?
I don't hear anything.
MQ-1 Predator drone. Say cheese before we end up in a cigar box.
불길한 말보다 더 불길했던 건 사실 가자코프와의 만남은 본부 몰래 진행하는 브랜든의 고집이었고 본부는 전혀 모르는 상태라는 것.
We have multiple heat signatures.
본부도 때마침 드론을 통해 가자코프 무리를 발견하는데요. 반란군 보초가 다가와
Put your hands up.
I'm not giving up my gun.
And you will die. Give me a cigar box and wait here. ما باقی مانده شهید نیازوف براتون آوردیم.
다행히 가자코프 측은 모욕이 아닌 호의로 받아줬는데
Now we can give him a proper Islamic burial.
What am I looking at?
Sourcing targets.
본부는 드디어 찾아낸 반란군 소굴에
How do I know it's not a shepherd tending his flock?
Last time I checked, shepherds didn't need a belt-fed machine gun.
헬파이어 미사일 투하를 고민하기 시작했죠. 보초를 격려하며 나타난 이 남자는 고스트 슈터 가자코프.
Now go. I'll kill you another day.
بدون اطلاعات دقیق نمی‌تونستی تک تیراندازو بزنی. کی اون اطلاعاتو بهت داده؟
조심스레 용건을 꺼내자
You forget yourself American.
그리고
Take him out.
미사일이 발사됩니다. 노트북을 쳐다보던 통신병의 급박한 외침에 재빨리 흩어지는 무리들. 미사일이 터진 곳은 무리가 흩어진 공터. 사상자는 발생하지 않았죠.
And you sat down with Gazakov.
He didn't actually sit.
그곳에서 발견한 중요한 것.
One of his militants carries a tough book wrapped around his shoulder.
A computer tough book?
With a satellite uplink.
미사일이 발사되자마자 알았다는 건.
You think Gazakov fixed your unit's locations with our very own drones, using equipment they could buy off of Amazon?
드론을 담당하는 로비는 도저히 믿지 못하는데.
Impossible.
Improbable, yes, but not impossible.
그때 울리는 전화벨.
This is Robin. Yes.
본부에서 온 연락이었고.
It's for you.
Gunnery Sergeant Beckett, do you want to be taken out of the field permanently?
No, sir.
Then you're riding the edge, son. I can only cover your back for so long.
조지아 현지 대령에게 배신자라 모함했다가 허가 없이 가자코프에게 찾아가 그들의 칼에 발사된 미사일에 죽을 뻔했던 브랜든이 이제는 드론이 해킹당했다는 주장을 해대니 수뇌부 입장에서는 기가 찰 노릇이었는데요.
You stick to the missions. I'll handle the intel. I don't want to have this talk again. Sergeant Beckett, I want you back on the Black Sea with your crew. We got another Archangel operation for Killian Grun.
어쨌든 브랜든은 팀과 합류하게 됩니다.
This is current satellite photography, indicating Gazakov and his men.
그곳에 있는 킬리안의 사무실을 부수고 시설 인력들에 대한 테러 행위가 예상되었는데,
We estimate there are 40 to 50 enemy combatants in the Kobuleti area as of now.
그런데 한창 코블레티로 이동하고 있어야 할 그 적들은 지금 작전을 브리핑하고 있는 본부 옆에 바위산 근처에 잠복하고 있었는데요. 코블레티로 몰려가는 병력이 있는 것처럼 정보를 조작해 속인 뒤 본부의 병력이 코블레티로 헐레벌떡 뛰어갔다는 신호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What if Beckett is right? What if they're in our system? What if they can see what we can see?
They're not.
And you are 100% sure of that. I'd rather be 80% sure early than 100% sure too late.
Point taken, Major. That's why we're not using GPS.
결국 자신들의 좌표를 전송하는 GPS를 빼고 출발하는 팀원들.
All right, we know our role here. We don't like it. We don't make the missions, we execute them. You got a problem with that, keep it to yourself. You haven't done it already, remove your GPS. We pull out 0300.
그리고 다시 제기되는 의문.
What was the evidence of insurgent movement towards Kobuleti?
Drones.
And what's there? In Kobuleti?
Gaznov home office, soft targets.
반면 지금 본부에는
We just left the master pumping station for the entire Black Sea transfer. If it gets hit, 900 kilometers of pipeline will be lost.
멀리 있는 사무실을 지키기 위해 핵심 시설을 비워야 한다는 것도 이상한데, 심지어 그 정보는 이미 해킹 가능성이 의심되는 드론을 통한 것인데다가 지금 자신들의 이동을 가장 좋아할 놈들은 반란군이었죠.
Turn it around!
Better be right.
팀은 즉시 본부로 회군합니다. GPS를 빼고 움직이는 팀의 회군을 놈들은 알 수 없었고 조용히 바위 틈에서 기어나와 습격을 준비하고는 본부 앞까지 집결했죠.
This game is binary. It's all about hard intel.
문제는 컴퓨터를 잘 쓰는 쪽은 반란군 쪽이란 것. 박격포에서 불이 뿜어지고
My God.
그렇게 반란군의 기습이 시작됩니다.
Sonny Beckett was right. They pulled data off of our UAV net.
Get command on the line for reinforcements. Get him the fuck out of here now!
막루까지 쓰러지니 적들은 이제 돌격할 준비를 했고
Cancel all CFC aircraft. Over.
Authorization for grounding UAV assets on hold for further review.
Further review? Ground them now. They're pulling data off our network and who knows what else.
입구가 뚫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뛰어오는 녀석들과 외곽에서의 포격에 본부가 무너지고 있는데
Really, guys? Who wants their balls cut off first?
총알이 떨어졌을 때
I need a mag!
회군한 팀이 도착했습니다.
Snipers, find them.
가자코프는 조급해졌고
Mortar team, bro, my 11 o'clock.
놈들의 머리가 조준선에 겹쳐졌을 때 one shot two kill로 보내버리죠.
Authorization approved, Miss Slater. Clearing your airspace now.
드론의 기동이 이제서야 멈추고
Way ahead of you, bro. My one.
지쳐 들어오는 놈들을 다 컷하니 이제 남은 건 저격수 무리. 가자코프는 냅다 엎드렸고
Where are you?
적의 스나이퍼만 골라 죽이며 고스트 슈터라는 별칭까지 얻었지만 GPS를 통한 좌표 정보, 적외선 정보라는 핵을 더 이상 쓸 수 없게 된 이 핵쟁이는 퇴각하기 위해 뛰기 시작했고 벼르고 있던 브랜든에게 포착됩니다. 차량을 향해 퇴각하던 놈들이 하나둘 정리되니 가자코프도 퇴각을 포기하고는 브랜든의 옵저버를 노렸지만 빗나갔고 각이 안 나옴에도 바위를 조준하더니 튕긴 총알로 복부를 꿰뚫죠. 브랜든은 침착하게 호흡을 가라앉히고 가자코프는 브랜든을 조준. 그때 조준경이 반짝거림. 브랜든이 살아남습니다. 빠른 응급처치로 옵저버는 살았고 상황은 정리되죠. 3자 연합의 임무가 달성됩니다. 스나이퍼 게임의 스토리 모드를 초호화 비주얼과 사운드로 감상하는 듯한 만족감을 선사하며 각 에피소드들의 연결고리도 약하지 않아 매끄럽게 보기 좋은 수작 스나이퍼 액션 영화 스나이퍼 고스트 슈터. 오늘도 해피엔딩 되시길 바랍니다.
That's what I like to see. A team.